갑니다. 오른쪽으로.
출발, 출발.
출발!
시끄러워요.
아니, <laughs> 통수가,
음,
통수 에반데.
<clears throat> 왜 오늘도 다크화뜸이야?
오늘 휴일이라 기분 좋잖아. 아청님 걸어주고.
왜 안 걸어줘, 이게야. 리폰,
와, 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드렸어요, 드렸어요.
리폰.
이뻐 주세요.
왜 이렇게 피가 안 나는 느낌이 들지?
와, 씨, 거의 1분을 그냥 가만히 있는데? <laughs> 개사기 아니야, 이거?
왜 피는 안 나는 것 같아?
왜, 아,
왜 이래?
그러게. 아니, 해도 끝날 때까지 때린 거 처음인데.
네.
해도래. 그래.
자, 링카 얼마 남았죠?
30초, 27초.
네.
오른쪽 잡모.
자, 저희 한번 풀게요. 풀어, 풀어, 풀어. 오늘 아웃되면 진짜 치킨 쏘는 겁니다.
갑자기?
누가 쏘는데?
왼쪽 파란 바인드.
아씨.
뒤청님이 쏘는 거죠.
나 맞은 줄 알았네.
어, 그럼 일단 아웃 해야겠다. 아웃하면 한다고.
저 그냥 딜 안 넣고 존버할게요.
<laughs>
자,
스이미.
시미 풀었어. 물약.
풀었어요.
저 링카 끝났어요.
오케이.
<clears throat>
아,
저 두 대.
오케이. 대기. 그냥 관리를 미리 해줘. 시간 없어.
맞을까?
두 번 맞을 시간 없으니까 미리 관리하세요, 자기가.
한 대만 미리 맞을게.
네, 한 대 미리. 지금 한 대 미리.
왼쪽 힐라. 파란 바인드.
지금 이제 3까지 쌓아줘.
어?
3까지. 뒤청님 2인데 그냥 관리해주세요. 할 수 있으니까.
왼쪽 끝 파란,
자, 지금 풀고
어,
아, 힐라.
존버.
나를 너무,
지금부터 풀고 존버. 풀어요. 오케이.
나왔다. 오른쪽 나왔어요.
이거 풀고 존버 할 거야. 물약, 물약, 존버.
풀었어요.
아이씨. 이런, 아퍼.
아하이. 어?
어차피 이거 풀고 맞을 거니까. 이따가 이제 맞을 거예요.
왼쪽 잡모.
딜이 돌았어, 벌써. 아니구나. 왜, 뭐야, 왜 안 들어왔는데?
자, 맞아, 맞아.
왼쪽에 잡모 엄청 많아. 넵,
너무 빨리 쳤나?
쌓아주세요. 쌓아줘.
넵.
지진님 5.
왜 실 안 떨어지냐?
아,
저 다 맞았어.
저도.
알았어요, 저도.
오케이.
오케이.
아,
오른쪽으로 몰 거야. 오른쪽으로.
오케이, 물약. 걸었어요? 가자.
아,
아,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? 이번 좀 더 빨리 풀렸다.
자, 한번 풀어주세요, 이제. 이거 딜 끝나면. 일단 딜 계속. 저 2니까 다른 분들이 좀 풀어줘. 풀어주세요, 이제.
왼쪽 힐라, 왼쪽 힐라.
오케이.
아, 뭐야.
풀어주세요.
다 맞았어요.
오케이.
다 맞았어요.
가운데. 이거.
물약.
아, 4개 맞았어.
오케이.
아이씨, 한 대 맞았네.
이쪽에 잡몹 있어요, 오른쪽 밑에.
오케이. 그냥 미리 피 관리하고 이따가 끝날 때 한 번만 맞는 걸로. 초록.
초록.
초록색 앞에.
아, 아우.
오케이.
<laughs>
자, 피 관리 미리 해줘. Fireball. 힐라 구석으로 몰고.
아, 한 번 더.
오케이, 전 다 맞았고. 일단은 다른 분들 대기. 디디님 미리 맞아줘. 이제 미리 3까지만 쌓아줘.
네, 네.
2인분들 버티고.
아,
재단
어, 나왔,
풀어요?
아직 대기 대기 대기.
네네.
아, 퍼필.
안 풀게요, 안 풀게요.
오케이, 지금 풀게. 풀고 존버 좀 길게. 물약. 지금 물약 먹고 존버 좀 길게.
아, 나 도어까지 벌써 빠졌네. 언제 입회 됐냐? 뭐야, 왜 맞아? 아, 억울하다, 억울해.
자, 지청님이 치킨 쏜대요.
나이스.
음,
<laughs>
서럽다. 이 망할 전사 서럽다, 서러워.
자, 한번 쌓쳐. 나 프리즈 날렸네.
<clears throat> 왼쪽 힐라.
천천히.
아이고.
일단 3까지만 쌓을게. 3까지만 쌓아요. 3까지만. 조금 버티다가 아직 웨폰 30초 남았거든요. 자, 좀만 버티다가.
꼴통.
오케이.
이 잠모 있어. 너무 아파.
자, 재단은 나왔는데 <gasps> 이제 풀어.
나왔다.
아청님 1이야. 물약.
풀었어요?
스임미.
어. 오른쪽 힐라, 보, 아, 보.
씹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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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혔어.
켰고.
친 거야? 응.
이제 bind 준비하고 아청님이 이번에 나오면 go go.
걸었어요.
오케이.
나 어디 있냐? 나 어디 있어?
지척 2야.
아이씨.
조심.
아, 나 안 보여.
저도 안 보여요.
오케이. 다른 분들 이제 쌓을게. 딜 욕심 멈춰주고 쌓아줘.
리폰.
2대. 어우, 씨.
하나, 아니, fireball, fireball.
오케이.
세 남았어요.
쌓아줘. 오케이.
나왔다.
물약. 물약, 물약, 물약.
Fireball 한 번 더.
자, 한 번 더 쌓을게요. 3까지 쌓아줘. 아직 시간은 있거든요. 3까지.
쌌습니다.
미리 쌓아놓고 대기. 지금부터 이제 2 만들고 존버 조금 길게. 아직 재단 한번 사라졌어.
나왔다. 밟혔어요.
아니야, 괜찮아요.
아타미 피.
네.
20초 정도 존버해야 돼. 지금 풀면. 지금 풀 거예요. 풀었다.
풀었어요.
물약 드시고. 물약. 오케이. 온다 이제. 오케이.
3패인가?
네, 이제 들어갈 거예요. 곧. 아직 미리 5인분들 한 대씩만 맞아줘.
링카 두어 둘 다 이브.
오케이. 3패고. 맞죠? 쌓아요 이제. 풀자 한번. 수 나왔어. 사라졌고. 저 수 잘랐어. 아, 못 잘랐네. 맞았어.
제가 잘랐어요.
오케이.
나왔다, 가운데.
다 쌓았어요.
가운데 이거 밟히지 않을까요?
안 발표.
안 밟혔어.
안 발표, 안 발표, 안 발표.
오케이, 물약.
와, 나 죽을 뻔했다.
풀었다, 풀었어, 풀었어.
오케이.
아, 색깔. 씨.
일단은 지청님 3인데 일단 대기. 한 번 더 풀죠.
Fireball, fireball.
한 번만 더 풀고 한 번 더 또 풀 거야.
Fireball.
이번에 두 번 푸는 식으로 풀어주세요. 저 피가 없어가지고.
녹색.
오케이.
녹색.
왼쪽 힐러.
슬슬 맞아야겠다. 어, 아,
풀어줘, 풀어줘, 풀어줘.
네.
2까지.
됐다.
나왔어, 나왔어.
가운데.
어이쿠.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해도 한 번만 넣어주세요.
잠깐만.
다음 극딜 때 갈게.
한번 더. 왼쪽, 왼쪽, 왼쪽.
오케이.
아직 존버 아니죠?
오른쪽.
네, 존버 아니에요. 미리 3까지만 쌓아놔줘, 이제. 3까지.
가요.
아, 해골도 4갠데.
자, 지금 풀고 존버, 풀고 존버, 풀고 존버. 풀어.
아, 좀, 안
다 맞았어.
이거 밟혔어요?
보여요.
밟혔어, 밟혔어.
오케이.
나왔어. 오른쪽 나왔어요, 오른쪽 나왔어.
오른쪽, 오른쪽.
물약.
물량?
풀었어요, 풀었어.
오케이.
뭐.
물약으로
이거 제발.
맞아도 돼, 맞아도 돼, 맞아도 돼, 맞아도 돼.
버텨, 물약. 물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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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약. 오케이. 됐어.
야, 이건 좀 아니지.
아, 이건 좀.
아, 진짜. 너무하네, 진짜.
왼쪽 잠모.
자, 바로 한 풀고 bind 갈게. 풀어. 왼쪽 힐라.
또 bind 왔어요.
오케이. 풀고 아청님 bind 할 거야. 풀고.
네.
네. 쭉쭉 쌓아줘.
아, 피가
정하셨어요?
아청님 4.
없네.
힐라 오른쪽.
CD 안 나오는데요? 뭐야?
나왔다,
나왔어, 가운데.
가운데 재단.
가운데.
버프 키고 오른쪽으로 프레이 키고 오세요.
오른쪽이요?
아청님 go go 그냥 걸어줘.
아, 이건 좀 아니지.
걸었어요, 걸었어요.
오케이.
아, 시댕 늦게 켰어. 어쩐지 안 되더라, 그때.
리프 주세요.
썼어요.
자, 피관리 미리.
어,
피관리 미리 해줘요.
뭐야, 이 잠못 쓰러져 있구나.
아청님 2예요. 아청님 관리 좀 해줘. 다른 분들 3까지 쌓아놔줘, 미리. 한 번만 풀려고 하는데 두 번 풀기 좀 애매하거든요. 제가 어그로 끌고 있을게. 넘어가시고. 자, 지금부터 풀고 존버. 풀고 존버 약간 길게 할 거야.
링카, 링카,
리인카 터트리세요.
밟혔어요, 한번.
오케이. 수 잡았고.
빠졌어요, 링카.
오케이.
가운데.
이걸 풀면 피관리 시작해야 돼, 이제부터. 다음 뭐 초반도 리인카 있어서 못 풀어요. 관리 미리 하세요.
어디 갔니? 뭐야,
왜 오른쪽.
오른쪽, 왼쪽.
뭐야, 뭐야.
오케이, 왼쪽.
왼쪽, 왼쪽.
왼쪽, 왼쪽.
와, 헤비, 아우, 역시 아우디. 벌써 쓰라벨 맞췄네.
오케이.
네? 하, 아니에요.
이거 쓰라벨 아니에요?
이거 오스트라벨 아니에요.
미리 관리하세요. 미리. 자기 거 관리 자기가 해.
<clears throat>
40초 남았어요.
저 해도 온이거든요.
오케이.
이따,
<coughs> 야.
<laughs> 네. 오른쪽 힐라.
이 다음번에 극딜 할 거야.
지금,
이 다음번에.
아, 왼쪽에서 주세요.
왼쪽 잠모. 왼쪽 잠모 개 많이 먹었는데?
보라.
보라, 보라, 보라.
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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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.
보라색.
헤드로 쓸 수가 없음.
링카 19초.
오케이. 다른 분들 미리 3까지 쌓을게, 이제. 미리 3까지.
8, 7, 6, 5.
제발 나와줘.
곧 끝납니다.
오케이.
제발 나와줘.
지금부터 2까지 쌓아주고. 2까지, 오케이.
끝났어요. 한 대 맞았고.
풀고, 빨리 풀고 한 번 더 맞을 거야. 바로 쌓아줘. 이거 하고. 쌓아줘, 쌓아줘, 쌓아줘. 3까지, 3까지 쌓아.
너무 번호 왜 이렇게
3까지.
오케이, 오케이.
이제부터 풀고 존버. 풀고 존버 할 거예요.
불고 좀 봐.
오른쪽 필라.
나왔어요.
오케이.
다 맞았어요.
오케이.
나,
시드니 풀 안 돌았네.
풀었어요.
풀었고, 이거 끝날 때 왼쪽으로 뛰세요. 끝날 때 왼쪽으로 뛰어.
그럴 때? 그럴 때?
뭐라?
네, 그을 때 왼쪽으로 뛰시고,
아, 미쳐 아파.
왼쪽 필라. 망했다.
안 돼. 야, 씨, 한 대 맞았다. 아, 씨.
저도
바인드 하나 맞았어.
한번 풀죠. 풀고 가죠, 이거. 피들이 없으니까.
네.
에? 아,
아, 풀어. 그냥 풀어야 될 것 같아.
켰는데.
피가 없었어, 피가. 한번 딜 참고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맞았어요, 두 대.
안전한 게 더 중요하니까. 2까지 쌓아줘. 아총님 사야.
가운데 나왔어요.
가운데로.
가운데 왼쪽으로 뛰어요. 그을 때.
풀었어요.
프레이 키시고 지금.
저 bind 없어요, 저는.
오케이. 걸었어. 가자. 버프를 너무 오래 키고 있습니다, 내가.
아, 끊겼어.
리프 한 번 주세요. 되나?
썼어요.
아, 저 1.
오케이. 저희 쌓아요. 바로. 그냥 지청님 살려. 2까지 쌓아주세요.
맞았어요.
지청님 살려야 돼.
아, 실이 너무 많이 맞네.
네.
오케이. 재단 나왔어, 가운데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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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물약 바로 쌓아요.
풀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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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었어.
바로 쌓아, 바로. 3까지. 바로 2까지 쌓아주세요, 그냥. 바로 2까지.
네.
풀고 존버야. 이번에 풀면 존버예요.
맞았어요.
오케이.
다 쌌어요.
오케이.
어딨어?
세상 어딨어?
왼쪽. 풀었어, 존버.
나이스.
아이고, 맞았다.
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
오른쪽 진힐라, 오른쪽 진힐라.
이렇게 된 거 뒤에 있는 거 다 맞추죠.
네, 다 같이 사네.
네, 다 같이 바로 맞춰야죠.
<laughs> 아, 좋아, 좋아.
아, 아이,
아! 3 뭐야?
아, 뒷팀 아!
오케이.
아!
아,
밸런스를 부셔버리시네.
<laughs>
아.
아, 이렇게 통수를?
디즈님이 지청 있으면 하나 버려주는데.
힘들게 맞춰놨는데.
그러니까요, 아.
자, 우리 한번 쌓을게.
<laughs>
2까지 쌓아주세요, 2까지. 한 명 1 나와야 될 수도 있어요.
여기까지 쌌어요.
받든 4야.
왜 나 맞으시냐?
나 좀 맞게 해줘.
1 나와야 하나요?
안 돼.
아직 일단 쌓아보고.
나와야 돼. 제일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한번.
맞았어요. 맞았어요, 지금.
가운데 나왔거든요?
아, 나 죽는다, 죽는다.
물약.
밟혔다.
밟혔어.
야, 야,
아니야.
밟혔어요, 밟혔어요.
와, 와, 죽을 뻔했어, 진짜. 아웃 뻔했네. <laughs> 아웃 뻔했어.
풀었어, 풀었어, 풀었어.
와, 씨. 뒤질 뻔했네.
어. <clears throat>
아, 큰일 날 뻔했다.
자, 미리 3까지 쌓아.
아, 아, 아.
미리 3까지. 미리 작업할 거야. 2까지 쌓아주세요. 미리 2까지.
아,
가운데 힐라.
내가 안 때려.
아, 실이 안 나와.
사장님 왜 피만 까여요?
오케이.
알았다, 가운데 힐라.
그니까, 보라.
보라.
저거, 아, 풀고 좀 뭐 지금부터 풀어요?
아,
보라.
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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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.
어, 있어, 있어, 있어.
풀고 좀 뭐야. 1 만들어줘, 만.
내가 맞았어, 내가 맞았어, 내가 맞았어.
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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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
야, 무서워, 이지마.
물약. 오케이.
풀었어, 풀었어.
큰일 날 뻔했네. 파이어볼.
아.
아, 나, 이 새끼, 씨.
자, 구석에다는
그을 때
같이 가자네, 진짜.
때리는 거.
오른쪽에서 그냥 바로 갈 거야. 오른쪽으로 뛰세요, 그을 때. 알았죠?
네.
아, 나 이랬어.
아, 어떡해. 나 한 대 맞았어.
이건 어쩔 수 없어, 지금 됐어. 자, 극딜.
바인드 걸게요, 오늘.
오케이.
걸었어요.
자, 한번 풀고, 그거 풀고 풀어요, 풀어.
아,
지청님 1이야. 우리 드락 끼면서 푸세요.
어, 나 왜 이래?
드락 끼면서 풀어.
파란 바인드 한 번 더. 아, 죽었다.
저 다 맞았어.
왔다.
아, 끝났어요.
오른쪽 힐라.
아,
어?
아, 왼쪽에 나왔어요.
지청님 끝났어요?
네.
하하.
에헤이, 도어도인데.
하하. 저, 아까 그냥 잡을 걸 그랬네.
어허. 저
흐흠. 아쉽지만 오늘은 이거 컷 하는 거로. 쉐레 있나요, 쉐레? 쉐레 넣어줄 때.
네, 쉘에 있어요. 걸까요?
리폰.
네.
리프 주세요.
썼어요.
아청님 그대로 잘 버텨주고. 자, 가자.
잡아, 잡아. 나이스. 아, 고건 뜬다. 고건 뜬 줄 알았어. 씨. 무슨 검정색 보이길래.
<laughs>
저는 안 떴어.
저 좀 꺼져 있어.
수익이 4개.